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삼성전자 다시 한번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지금 장 시작한 지 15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또 갭 하락 출발을 했는데 양봉이 살짝 나오는가 싶더니만 역시나 밀리고 있어요. 외국인 오늘도 지금 매도 포지션 잡고 있죠. <clears throat> 지수분 차트를 봐도요. 기관에서 지금 매수로 들어오고 있으나 외국인이 아직까지 매도 포지션 유지 중입니다. 여기 파란색 선 보이시죠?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어디서냐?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에서 나오고 있죠. 삼성전자 주식 누나가 이날 영상 찍어드렸죠. 74,100원 저점인지 아직 모르니까 절대 물타기 섣부르게 하지 마시라고. 자, 다음날 양봉으로 좀 나오는가 싶었지만 이내고 지수 밀리면서 오후장을 갈수록 쭉 밀렸죠, 다시. 그래서 그래도 보합권에서 좀 마무리되나 하면서 지켜봤는데 역시나 오늘 또 추가 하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삼성전자랑 비교해서 SK하이닉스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SK하이닉스는 이날 제가 좀 다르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날 장중에 우리 공부방 분들에게는 텔레그램 리딩을 내보냈었는데 어떤 식으로 해드렸냐? 여기다 검색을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지난 과거 내용이 다 나오기 때문에 네, 여기 이렇게 그나마 이날 98,900원 여기 저점 찍고 SK하이닉스는 수급이 들어와서 양봉 만들어준다. 낙폭이 과했었다. 이제 여기서 돌려주는지 천천히 흐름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좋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우리 라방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오히려 SK하이닉스는 좀 돌리는 자리, 저점 잡고 돌리는 자리가 나오는 듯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날 이날 정말 종가까지 쭉 끌어서 올려서 끝났죠. 이건 이제 기관이랑 외국인이 좀 들어와주고 있는 형태예요. 삼성전자랑 좀 다르죠. 어제도 양봉으로 뭐 윗꼬리 살짝 달렸으나 그래도 그 전날보다 저점을 높여가면서 괜찮습니다. 오늘도 얘는 갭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갭 상승 출발을 하고 이렇게 아직까지 크게 밀리지 않고 외국인 수급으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삼성전자 역시 저점이 어딘지 이런 캔들 모양이 좀 나와줘야 아, 이제 삼성전자 어느 정도 저점이 잡혔으니 한번 모아가기 혹은 분할 매수 혹은 물타기 고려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오늘 지금 이제 방송을 찍는 이 시점 여기가 저점이 돼서 쭉 끌어올릴 수도 있고 내일 더 반등이 나와서 양봉으로 쭉 다시 올릴 수도 있지만 그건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보수적으로 보자고요. 굳이 급하게 매매를 하지 맙시다. 특히 지금 8월장 환율도 너무 높고 외국인 수급이 받쳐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계속 개인들 돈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뭐 지난주부터 계속 여기 이때부터 외국인이 쭉 매도를 했잖아요. 하루에만 뭐 2조가 넘는 금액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만. 근데 그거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받아냈어요. 자, 그러면 분명히 어디까지 밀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계속 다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매도를 해가지고 주가를 밀게 될 거고, 그럼 어디선가 다시 저점 매수가 들어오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삼성전자 지금이야 좀 악의적인 레포트도 좀 나오고, 뭐 수요가 떨어지니 뭐니, 뭐 PC나 이런 휴대폰 생산 이게 여기에 쓰이는 반도체가 줄어들었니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지금. 근데 결국 우리가 좀 더 멀리 내년 이후로 보면요, 절대 그렇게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특히 반도체 관련 수요라든 건요. 게다가 이제 올해 말이죠. DDR5도 나오게 될 거고, 또 디램 가격도 문제 없을 거다라는 식으로 지금 SK 대표도 막 이렇게 기사를 SK 하이닉스 대표님도 막 기사를 내기도 하고 했는데요. 즉 우리가 지금 자리에선 절대 쫄아서 투매에 동참하지는 맙시다. 이날 첫날에 이렇게 세른봉 나오고 할 때 여기서 단기 조정 받을 거라는 거 알고 미리 딱 잘라내신 분들은 그냥 대처했으니까 다시 하방에서 잡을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미 물린 거 어쩌겠어요. 우리 버텨야죠. 이럴 때 필요한 건 지금은 좀 정신력입니다. 특히 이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우리나라 시총 1, 2위를 하고 있는 이 기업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없이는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리기가 매우 어려워요. 아무리 개인 투자자들이 뭐 여기 뭐 무슨 삼성전자 주식 그 개인 투자자들만 주주들만 거의 570만 명이라고 하죠. 그 중에 거의 300만 명 이상이 다 여기 위에 고점에 물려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를 예전부터 투자해서 여기 막 5, 6만 원대부터 들고 계신 분들이야. 그래, 흔들린들 나는 장기 투자하겠다 하고 좀 비교적 덜 이렇게 힘들게 끌고 갈 수 있을 텐데, 물론 이제 수익률이 깎인 거는 마음 아프겠지만요. 근데 문제는 여기 뭐 8, 9만 원대 급하게 뛰어들어간 올해 1월부터 급하게 뛰어들어간 이 주린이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자, 그분들은요, 결국 기다림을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주식이 이렇게 녹록지 않구나, 힘들구나, 어렵구나, 아무리 삼성전자여도 속을 썩이는구나, 이런 거를 이제 몸소 체험하셨으니 이제 앞으로는 절대 뭐 몰빵이라든가 이런 거 하지 말고 분할 매수도 꼭꼭 하시고, 그렇게 삼성전자는 아, 그냥 하루 막 이렇게 급하게 이때 작년 11월, 12월처럼 올라오는 게 되게 기이한 현상이었구나. 이렇게 되려면 좀 에너지가 필요하겠구나. 그러니 우리 이 지금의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구나 하고 조금 더 멘탈 관리 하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드리는 순간에 73,400원도 깼었어요. 지금 터치하고 밀렸는데 아직 절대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73,300원.
자, 이거 계속해서 지금 밀리고 있다라는 것, 즉 떨어지는 칼날 아직 잡지 마시고요. 사고 싶고 손가락 근질근질 해도요. 현금도 하나의 종목이다 생각하시고 꼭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는 챙겨가세요. 그래야 기회가 왔을 때 들어가서 수익 챙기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자리가 만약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새롭게 쏙 들어가가지고 다시 8만 원대 매도하는 전략, 이런 식으로 좀 짧게 잡고 끌고 간다 해도 수익을 챙기는 게 우리는 목표이니까요. 아무리 뭐 장기 투자가 성공한다 해도 당장에 지금 막 조금이라도 수익을 못 챙기면 우리 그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힘들거든요. 특히 주린이 분들은 장기 투자가 정말 어렵거든요. 물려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장기 투자 말고 우리 제대로 매수 타이밍 잘 잡아서 기분 좋게 끌고 가는 장기 투자, 그런 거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봅시다. 우리 혼자 주식은 정말 혼자 하기 어려워요. 뭐 옆에서 종목을 알려달라 이런 게 아니라요. 주식은 그냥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정보 공유도 하고, 그리고 멘탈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좀 서로 서로 도움도 받고, 그렇게 해야 내가 고른 종목에 대한 그 공부도 되면서 또 믿음도 생기고, 그리고 내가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인사이트가 어떤지 이런 걸 계속 끊임없이 배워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주식누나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함께 해요. 주식누나도 계속해서 이렇게 공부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내용 전달해드리고 있고 시황 체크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유안타 증권 계좌 주식누나로 개설하시면 언제 누구나 이렇게 다 초대해드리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22분인데 지금 끝없이 밀립니다. 73,200원. 제가 <laughs> 아까 방송 이제 썸네일 만들어서 시작할 때만 해도 저점이 73,400원이었는데 계속 밀리죠. 자, 이거 여러분들한테 빨리 업로드 시키고 오늘 절대 뭐 하지 마시라고, 지금 지수 계속 빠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급하게 찍었으니까요. 오늘 하루 너무 힘드시겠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시면서 저랑 같이 이따 또 12시 방송에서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